안녕하세요. 우리아이티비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 우리 아이의 일 개월에서 십이 개월까지의 언어 발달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십이 개월에서 이십사 개월까지의 언어 발달을 얘기해보고자 합니다. 제이 편 십이 개월부터 이십사 개월 지금 시작합니다. 십이 개월부터 아이는 첫 낱말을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물건, 사건 등을 그대로 흉내내는 참조적 제스처를 사용하게 됩니다. 아이는 몇 개의 단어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이해할 수 없는 구어를 사용합니다. 또한 아이가 말하는 것의 절반 이상은 하나의 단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이는 다른 사람들의 행동에서 의도를 추측하기 위해 응시하기, 제스처 등의 수단을 쓰게 됩니다. 십육 개월부터 아이는 말하는 단어의 약 이십오 퍼센트만 명료하게 발음할 수 있게 됩니다. 십육 개월의 아이는 두 명 이상의 말하는 사람이 있는 상황에서 대화를 주고받을 수 있는 언어적 주고받기를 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십육 개월의 아이는 부정하는 말인 아니, 싫어 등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십육 개월의 아이는 말하는 것의 삼십삼 퍼센트는 하나의 단어로 이루어져 있으며 약 세 개에서 스무 개의 단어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십 개월부터 아이는 듣고 말할 수 있는 단어가 증가하게 됩니다. 이십 개월의 아이는 은, 는, 이, 가 등을 사용하는 문법 형태소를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이십 개월의 아이는 약 오십 개의 단어를 사용할 수 있으며 조금의 동사와 형용사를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또한 제스처와 단어를 조합하여 사용하기 시작하는데 두 가지의 제스처를 같이 사용하게 됩니다. 이십사 개월부터 아이는 약 오백 개의 단어를 이해하고 약 이백 개의 단어를 산출할 수 있는 어휘 폭발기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십사 개월의 아이는 무엇이에요? 와 같은 높은 억양으로 질문할 수 있게 되며 모든 단어의 육십오 퍼센트 정도를 명료하게 발음할 수 있게 됩니다. 이십사 개월의 아이는 두 단어를 조합하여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또한 여러 숫자를 나타내는 복수형 형태소와 누구의 것인지 말할 수 있는 소유격 형태소, 불규칙적인 과거 시제 동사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십사 개월의 아이는 소꿉놀이처럼 가상적인 상황을 만들 수 있는 가상적 기능, 왜 그러는 거야? 하고 물어보는 것처럼 무엇을 발견하고자 하는 발견적 기능, 자신이 알고 있는 지식을 상대방에게 제공하려고 하는 정보 제공적 기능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십이 개월에서 이십사 개월의 간단한 아이들의 언어 발달을 알아보게 되었는데요. 이십 개월과 이십사 개월 사이에서 기존의 단어보다 열 배의 단어를 더 이해할 수 있게 되니 정말 인간의 언어 발달은 참 신비롭고 경이롭기까지 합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우리아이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